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방탄소년단 알엠과 뷔의 훈련소 사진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. 이십팔 일 육군훈련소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훈련병들의 스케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. 이들 중 알엠과 뷔의 모습도 포착되었는데요. 군복을 입고 베레모를 착용한 두 사람은 다른 훈련병들과 함께 각 잡힌 정자세로 늠름하게 앉아있습니다. 입소한 지 십칠 일 만에 공개된 근황 사진에 팬들도 크게 반가워했는데요. 군복을 입은 군인으로서의 알엠과 뷔는 역시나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전세계 팬들을 열광케 했습니다.
씩씩하고 잘생기고 늠름하고 올타니들 멋지구나.
특히 뷔는 소대장 명찰을 달고 있어 놀라게 했는데요. 소대장 훈련병답게 늠름한 포스가 사진에서도 느껴집니다. 알엠과 뷔는 지난 십일 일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에 입소해 오 주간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있습니다.